네, 안녕하세요. 파워라인 골프의 김원주 프로입니다. 자, 오늘 왼손 그립 끝내보겠습니다. 자, 왼손에서 기억하셔야 될 거는요, V와 대각선, V와 대각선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. 자, 그럼 여기서 V는 우리가 손톱을 모았을 때 엄지가 가리키는 이 느낌을 V라고 합니다. 자, 그리고 여기가 V. 자, 대각선은 손톱 모양이 이렇게 대각선. 자, 일직선 아닙니다. 이렇게 대각선 느낌이 나셔야 돼요. 그래서 그 V와 대각선이 만들어졌을 때 왼손이 올바르게 잡아졌다. 우린 이렇게 표현을 하게 됩니다. 이 V가 본인의 오른쪽 어깨를 쳐다보는지 반드시 체크하시면 본인의 그립은 왼손에서 굉장히 편안한 그립이 만들어질 수 있게 되겠습니다.